안녕하십니까, 명쾌한방 구독자 여러분, 이주영 한의사입니다. 여러분, 살 안 찌는 음식, 의외로 살 안 찌는 음식 뭐가 있을까요? 이제 라면이라든가 뭐 이런 거 얘기하는 분도 있고, 라면, 그죠? 그 다음에 땅콩버터, 그 다음에 뭐 삼겹살 이렇게 얘기하는데, 심지어 땅콩버터 같은 경우는요, 뭐 과학적인 실험도 있다 그래요. 뭐 영국에서 뭐 이러이러했다 뭐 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라면은 동의 못합니다. 라면은 동의 못하는데 땅콩버터랑 삼겹살은 의외로 맞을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. 왜 그럴까요? 근데 저는 여기서 더 놀라운 거 한 가지 더 추가. 저는 곱창. 이거 얘기하는 순간 안 믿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 왜 그러냐면요, 일단은 라면 같은 경우는 탄수화물과 지방, 단백질, 나트륨이라든가 이런 것까지 전부 다 균형이 잡혀있는 완벽한 음식이다 라는 얘기를 보통 많이 합니다. 많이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항상 얘기하잖아요. 요새는 혈당이 넘쳐나서 문제가 되는 시대이기 때문에 당분으로 작용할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줄여주는 게 좋습니다. 그런데 다른 걸 전혀 안 먹고 라면만 먹는다라고 하면 살이 안 찔 수 있어요. 영양학적으로 균형, 단순히 수치로만 놓고 본다면. 하지만 지금은 탄수화물이 많아서 탈이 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살은 안 찔지 몰라도 살을 빼는 게 안 되는 거예요. 그럼 살 안 찌는 음식 맞잖아. 근데 여러분들 계속 찌는 식습관을 하고 계시죠? 그렇기 때문에 좀 빼주는 쪽으로 음식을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라면은 아닙니다. 그러면 땅콩버터랑 삼겹살은 살이 빠지는 음식이야? 맞을 수 있습니다. 물론 땅콩버터나 이제 삼겹살 막 이만큼씩 먹는다라고 하면 당연히 문제가 될 수 있지만요. 아침 공복일 때, 이럴 때 이제 하루 왼종일 사용하기 위한 에너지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기름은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왜 예전에 1박 2일이었나요? 그런 쇼프로에서 강호동 씨가 그 얘기를 했어요. 아침에 고기 먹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우리는 자주 한다고, 우리는 그렇게 자주 먹는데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막 아침에 고기를 어떻게 먹어? 막 아침부터 구워 먹는다고요? 막 이렇게 물어보고 하는데, 실제로 보면요, 사람 몸에서 밤새도록 하루 왼종일 사용했던 노폐물들도 청소를 해주고, 그 다음에 소화를 시켜서 그걸 갖다 배설을 아침에 해주게 됩니다. 그죠? 그러면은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때 그만큼의 에너지가 필요할 거 아닙니까? 그 에너지가 필요할 때 지방질 섭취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런 데다 대놓고 뭐 볶음밥도 먹고 뭐도 먹고 막 해가지고 탄수화물을 중복으로 섭취하지만 않는다면, 그러면은 지방대사, 이제 뭐 케톤대사라고도 얘기하고 하는데, 그 식단만으로 했을 때 아침에 그런 음식을 먹는 거는 물론 좋은 습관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삼겹살 같은 경우 어때요? 가능하면 무항생제로 된 돼지고기, 그 중에서 삼겹살을 선택해가지고 드신다고 한다면 단백질 성분 들어오죠? 그 다음에 지방 들어오죠. 그 다음에 땅콩버터도 마찬가지로 견과류도 지방이잖아요. 그죠? 그런 부분들이 들어오고 식이섬유도 들어오고 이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오히려 혈당 대사나 이런 부분들을 훨씬 더 상승시켜줄 수 있는 면도 없지 않아 있어요. 물론 거기다가 삼겹살 다 먹고 그 기름에다가 볶음밥 해 먹고 땅콩버터 먹고 나서 거기다 또 밥을 또 뭔가, 땅콩버터랑 밥은 좀 그런가요? 어쨌든 간에 그런 식으로 탄수화물 섭취를 같이 덩달아서 해주게 되면 별로 도움은 안 되지만, 이렇게 삼겹살이나 땅콩버터를 먹는 것 자체, 그것만으로도 몸 안에 잉여 혈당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대사를 시켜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저탄고지 식단 다이어트 편에서 방탄커피라는 거 추천을 드렸었잖아요. 버터랑 MCT 오일을 추가해서 먹는 커피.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몸 안에 있는 혈당 대사를 정상화시켜 주면서 지방 대사만으로 몸의 하루를 가볍게 시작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여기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곱창을 추가합니다. 그죠? 그러면 순간적으로 아, 참 바람직한 의사 선생님이십니다 이러는 분들도 있을 거고, 그 곱창 그런 거 제일 안 좋은 거 아니에요? 막 이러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그게 요새 조금 이제 젊은 의사분들부터 시작해서 조금 이제 의학계가 점점 점점 좀 발전을 하면서 현재에 많이 바뀌고 있는 이제 트렌드를 따라가시는 분들은 곱창이 그렇게 나쁘다고 보지는 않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. 양방에서 기능의학 쪽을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요. 왜 그러냐면 사람 몸에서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중금속의 이제 카드뮴이나 이런 거에 대한 노출이나 이런 게 많으면서 그걸로 인해서 중금속이 함량이 높아지니까 미네랄이 용출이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몸 안에 있는 미네랄들이 줄어들기 시작하기 때문에 몸에서는 내장기에 사용해야 될 미네랄이 부족해질 때 뼈에서 가져다 쓴단 말이죠. 그래서 골다공증도 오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그 부족한 영양소를 어디서 섭취해요? 내장기, 부속기 이런 부분들에서 섭취를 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기름기 많죠. 그러니까 기름도 물론 깨끗한 기름이어야겠지만 기름 많고 미네랄 덩어리고, 그렇기 때문에 내장기나 부속기를 먹었을 때 상당히 좋은 살이 빠지는 식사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가끔가다 그런 분들이 있어요. 저 집에는 뭐 같이 먹으면은 닭고기를 살코기를 먹는 게 아니라 맨날 닭껍질만 먹고 곱창 같은 거 먹고 그러는데, 어우, 열미은지 집에 저거 살도 하나도 안 쪄. 안 찌는 음식을 드시고 계신 거예요. 그분이 그거 다 드시고 거기다가 또 밥도 드시고 뭐도 드시고 이러냐, 그게 아니었던 거죠. 그게 아닌 경우 잘 빠질 수 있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, 고정관념이에요. 무조건 기름이 많다 그래서 지방이 많다 그래서 안 좋은 거 아닙니다. 그게 살을 빼주는 음식이 될 수도 있어요. 반면에 또 살을 찌울 수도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식단 성향이 어떤지를 보시고 내가 탄수화물 없이는 절대 못 산다, 그런 분들이 땅콩버터와 삼겹살을 드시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살이 찝니다. 하지만 그런 거 제어를 잘 하면서 지방 섭취를 한다 라고 하면은 살 빼주는 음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. 하나 더 더해서 곱창까지. 네, 여러분 오늘도 이 좋은 정보 한번 명심하시고 여러분의 식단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. 명쾌한 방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